아, 스나 버리고 왔네. 망했다. 뭐야, 자폭해?
어.
와, 와, 십구 킬.
와! 미쳤겠는데? 지렸다.
와, Denca님, 야,
축하드립니다.
후.
반해버리겠어.
와.
십구 킬 일 등.
아,
아, 솔커드 했다.
지렸다, 지렸다.
네.
어어!
어.
<laughs> 설마 가, 설마.
어?
와, 나무에 걸렸다, 저분.
어? 어?
실화?
<laughs>
저 실화?
어?
<laughs> 저분 왜 그러시지? Denca님 왜 그래요? 정신 차려요.
와, 나 이것만 네 번째야 벌써.
Denca님.
뭐열려?
우와! 아! 에? 에?
그냥 빨리 샷건 다 드세요. 와우. 요즘 폴링이다.
한 명 더 오네.
어디 있어요?
마법의 권총술사. <laughs>
<laughs> 뭐지? 귀여운데?
어?
자제가 없네.
한 명 다운.
자제가 없어. 사람이 어딨지? 살리고 계세요? 저 애들 오나 볼게요.
두 명 다운.
와, 어디 있어요? 아, 확인.
세 명 다운.
아, 나도 저거 먹고 싶은데.
뭐야.
One shot one kill.
뭐야, 하나 더 있네?
뭐야.
뭐야?
<laughs>
풀스대.
이거 실험해봅시다.
편집. 계단. 뽀사, 뽀사.
저겨!
아, 야. 야, 미쳤어.
어, 팝업 내꺼, 팝업, 팝업 내꺼.
와, 미쳤어. 어, 저기 콜로세움에 있은 사람. 나왔다, 백오십.
나왔다고요 벌써?
네, 바깥으로 나왔음.
뭔 생각했을까?
뭐야, 저 사람도 부수는데?
어, 쟤네도 없애는데요? 야.
우리만, 우리만 개새끼가 아니었네.